자, 갑시다. 어이구야, 이거 이제 보니까 내가 싱크가 안 맞았겠다, 드럼이랑. 이제 보니까 싱크가 안 맞았을 것 같아. 약간 영상이 좀 더 느렸을 것 같아, 지금 보니까. 내 그, 그 마이크 설정 delay를 안 걸어놓고 갔네요. 뭐 그럴 수 있지. 하루 한 시간 운동인데 삼십 분으로 바뀐 지가 오래야. <clears throat> 화이팅! 선생님 오늘 저녁 뭐 드십니까? 슬슬 저녁 타임인데 스위스 선생님은 뭘 드실란가? 맛있는 걸 드시겠죠? 뚜루룸 빰바라밤. 저는 오늘도 아마 닭갈비 남은 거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이고, 점저로 미역국. 미역국 좋지. <clears throat> 건강에 좋지 않습니까, 미역국. 미역국, 미역국, 미역국. 아이고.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. Slip inside the eye of your mind. 아이고. 어, 이제 드럼 직후라서 그런지 팔이 안 움직여. <clears throat> 미역국이 또 효능이 어마어마하죠. 그렇죠. <clears throat> 건강을 생각하시는구만. 저는 맛만 생각하기 때문에 닭갈비 이런 거 먹겠습니다. <laughs> 삼겹살 이런 거. 몸에 안 좋은 거. 운동을 해야지 또. 먹은 만큼. 초코파이, 카스타드 이런 거. 아, 오늘은 과연 에이펙스 레전드 산책을 가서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? 한 열 판 하면은 한두 명 대답해 주는 것 같아.
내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일본 커뮤니티도 글도 좀 봤는데 적은 것 같아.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, 그, 그 캐릭터 선택창에서 누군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 다 mute를 한대요. <laughs> 슬프다! 슬프다! 그 분대 mute 키가 있잖아, F키. 그걸 그냥 살포시 누르는데 어지간하면. 누가 말을 하려는 그 낌새가 보이면. 너무 슬픈 것이야. 어느새 우리 현대사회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는가. 핑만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라뇨. 너무 사무적이잖아. 선생님은 mute 안 하시죠? 저 일단 욕하는 것만 아니면 mute 안 하거든요. 기까는. 이게 나는 개인적으로 요즘 시대 젊은이들의 전화공포증이랑 약간 일맥상통한다고 봐. <clears throat> 인간들이 키보드만, 키보드만 들면은 완전 천하무적인데 말 시키면 한마디도 못하는 것 마냥. 으이? 나 때는 말이야. 죄송합니다. 가쁜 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선생님. 나 때는 말이요. 저 중국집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가능이네 집인데요. 여기 짜장면 두 개요라고 하면 보내줬단 말이요. 응, 시방. 전화번호 등록 그런 게 어딨어. 인터넷 전화도 없었던 시대인데. 으이? 유치원생도 하는 걸, 으이! 젊은 놈들이 못해! 아! 죄송합니다. <laughs> 맞아. <laughs> 바로 그 시대. 가능한 놀자. 근데 반쯤은 농담인데 반쯤은 약간 맞는 것 같기도 한 게, 그 요즘 사람들 뭐라 그래야 되지? 대면 커뮤니케이션을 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나 느껴 나가면. 이거 좋게 봐야, 좋은 변화로 봐야 되나? 좋은 변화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무슨 뭐 옛날 이집트 벽화에도 요즘 애들 뭐, 뭐 이런 얘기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옛날에는 그냥 세대 차이가 나가지고 주제가 안 맞아서 대화가 안 통하는 정도인데 요즘 보면 느끼는 게 그냥 말을 못해. 당황스러워 보면은. 어허! 어, 이분 괜찮나 싶을 정도로. 아니, 뭐 너무 오지랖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회가. <clears throat> 뭐가 문제일까요? 너무 어릴 적부터 스마트폰 이런 걸 쥐어줘서 그런가? 아니, 그게 있잖아. 이거 뭘까 뭘 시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서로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일단 자기도 얘기를 해야 되고 의사소통을 해야 되는데 말을 아예 안 해. 입을 꾹 닫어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채팅창이나 이런 데만 보면은 아니면 인터넷 커뮤니티나 보면은 날라다녀. 할 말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. 에잉, 요즘 것들은. 아, 죄송합니다. 헛소리 해가지고 맞았어 지금 얘한테. 우리나라 멀쩡하게 잘 살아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. <clears throat> 아이에 가까워서 그럴까요? 뭐, 뭐 엠비티아이? 엠비티아이를 몰라가지고 아예. 오야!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 저 엠비티아이 해본 적도 없어요. 몰라. 그리고 뭐가 있는지 관심도 없어갖고. 그거 되게 많이 그 인터넷에서도 막 나오더라고요. 뭐 아이, 아이형 인간 뭐 이러면서. 십오 분이면 합니다. 십오 분이면, 십오 분이면은 컨트롤 한 판 땡길 수 있어. 십오 분이면 에이펙스 레전드 컨트롤 한 판 땡길 수 있어. 누가 커뮤니케이션 력이 떨어지는 건지 참. <laughs> 누가, 누가 떨어지는 건지. <clears throat> 그쵸? 에잉, 요즘 것들은 말을 안 하려고 해 라고 하면서, 예, 주제, 주제 자체도 그냥 관심이 없는 그런 인간. 오늘은 에이펙스 레전드 저 지금 안 할 겁니다. 밤에 할 거예요. 어제 다 끝냈죠. 어제 제가 산책해서 일 퀘스트를 다 끝냈기 때문에 들어갈 필요 없고 이터널 리턴 한 판 하고 밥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어제 내가 인사를 했을 때 안녕하세요라고 말한 다음에 나가 한국어 몰라라고 한 사람은 그 사람은 일본인일까 중국인일까? 말을 조금만 더 했으면 내가 말을 걸 수 있었을 텐데 갑자기 그 다음부터 입국탓을 하셔가지고 아, 이렇게 배워가는 거지. <clears throat> 다음에는 다음에 그런 상황이 오면 이제 또 물어봐야지. 대화를 유도하는. 왜냐면 그, 그 채팅으로 하셨던 분이 그 직전에 안녕하세요 이랬거든. 마이크로. <clears throat> 나머지 한 분은 중국인이었어. 그거는 확실해. 나머지 한 분은 확실하게 중국인이었어. 근데 그분은 근데 처음에 안녕하세요 빼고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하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아, 아쉽다. 말 좀 걸어볼걸. 아, 내가 중국어를 배워야겠어. 내가 답답해서 안 되겠어. <laughs> 저 요즘에 저 듀오링고로 중국어도 조금씩 다시 하고 있어요. 내가 답답해서 안 되겠어. 내가 얘기를 해야지. 근데 플레이스테이션판은 확실하게 일본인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그 잼민 씨도 그랬고. 갑자기 흘러나오는 잼민 씨의 향기. <clears throat> 하긴 애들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을 늙은이가 붙잡고 있는 게 더 추한 거지, 안 그래요? 애들 하라고 만들어놨더니 포켓몬 같은 거 어른들이 쿰척쿰척대면서 하고 말이야. 어이, 제 얘기하는 겁니다. 예. Come on! 발로란트 아시아 서버도 하고 싶고, 아우 진짜 할 일 많다 너무. 일단은 그래도 일본, 그래도 언어 공부, 그림 공부, 그다음에 악기 중에서도 드럼 연습만큼은 매일 하고 싶은데 말이지. 나머지를 좀 이제 슬슬 격일로 하거나 막 이틀에 뭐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해야겠어요. 일주일에 두 번 이런 식으로. 슬슬 이제 한, 한계까지 끌어 쓰는 것 같아, 시간을. 왜냐면은 자는 시간은 줄일 수가 없거든요, 제가. 자는 시간이랑 그리고 약간의 운동 시간은 반드시 확보를 해야 이제 안 무너지니까. 슬슬 피곤해. 에이, 화이팅입니다, 선생님도. 오케이. 됐어! <clears throat> 이백육십삼 일 아주 감사하다. 자, 이터널 리턴 한 판 하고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책 이제 시험 문제 풀어보는데 그게 사실 그것도 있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영어를 잘 하는 사람도 토익이나 토플 갑자기 풀어보라 그러면은 힘들거든. 문제 유형이 익숙해져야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. 괜찮아요. 꾸준히 하시면 될 거예요. 반대로 말하면 김가능이도 제이엘피티 처음 볼 때는 이제 버벅일 거라는 거지. 나는 책을 아예 본 적이 없거든. 그 교과서는 본 적이 있어도 그 시험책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되게 아마 버벅일 거예요. 얘는 누구야? 이게 신캔가 본데? 제가 시즌팩 사가지고 새로 나온 스킨이나 새로 나오는 캐릭터는 다 그냥 들어와요, 바로. 근데 문제는 지금 이거를 받아놓으면은 랜덤에 들어갔을 때 랜덤에 들어갔을 때 골라지면은 끝장인디. <clears throat> 나나나나나나나 오늘도 뭐 그냥 버스 탄다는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もう手加減はしない。
뚜르르르. 저 이바 해도 될까요? 어?
私の番ですか。そうなんですね。ただ、普通に生きたかった。それだ。私の番ですか。そうなんですね。
어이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어제랑 똑같은 캐릭터다. 잠깐만, 우리 원거리가 없는데? <laughs> 우리, 우리, 잠깐만, 원거리가, 잠깐만. <laughs> 실수한 것 같다. 그냥 원거리 할걸. 아, 괜찮아. 우리 팀이 캐리해주겠지.
絶対に逃げません。
응?
めまいには慣れていると思っていたのですが。
화이팅!
お相手差し上げます。怖かったりしません。それは偽善ですから。ちょっと休みましょう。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ます。冷たい風を。すごい日常。ねえ、変わりましょう。
아우, 선생님!
めまいには慣れていると思っていたのです。
화이팅! 어우, 이거 너무.
お相手差し上げます。
私に集中してくれない？
交代。簡単。
くれる？
柔らかく、鋭く。冷たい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る。近寄らないで。柔らかく、鋭く。
아우! 때려줘!
トリプルアクセルほどのめまいがします。お相手差し上げます。
逃げても無駄だよ。
とんでもないです。
蛇の前でカエルみたいね。
冷たい風を。
まだまだよ。
すご動いてみましょうか。
어.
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
거리가 안 맞아, 둘 다.
凍らせてあげます。永久の冬。冷たい柔らかい。近寄らないでください。触らないで。交代。弾けろ。柔らかい。鋭く。交代。
少し体を休めるか。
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か。柔らかく鋭く。こちらです。気をつけて。この色にしよう。閉めてください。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ます。気をつけて。黄色。
見てても無駄だよ。ちょっと離れてくれる？
お相手差し上げます。
아이고.
この色にしよう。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じっとしてろ。
어이.
クライマックス。柔らかく鋭く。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か。動いてみましょうか。
어.
어우! <clears throat> 화이팅!
交代。めまいに慣れていると思っていたのです。
할게요.
永久の
逃げることなんてできないわ。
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ます。とんでもないです。止めらない。
어! 아이고!
交代。はじけろ。色を変え。トリプルアクセルほどのめまい。
トリプルアクセル.
交代。冷たい苦痛を。そうしますよ。柔らか、鋭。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。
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
柔らか、鋭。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。そうします。
色を変えてみよう。
止めらない。
色にしよう。
さあ、クライマックスです。
この色にしよう。
止めらない。
交代。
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ます。
色にしよう。交代。
動いてみましょう。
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気をつけて。しっかりですよね。
아유.
色を変え て みよう。
아우, 안 되겠다. 튀어야겠다.
羊。
도와드리러 갔는데요.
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。止めらない。
凍らせてください。
柔らかく、鋭く。
아우.
動いてみましょうか。
아우. 미치겠네.
ちょっと休みましょう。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か。
어.
女王のステップを見せてあげます。ステージを終わらせましょうか。負けらない。柔らかく、鋭く。
안 돼! 위치가 너무 딸린다.
めまいには慣れていると思っていたのです。凍らせてあげます。してみようか。冷静に。動いてみましょう。
아! 으아!
色を変えてみようか。気をつけて。
<laughs> 다음, 다음.
めまいには慣れていると思っていたのですが。動いてみましょうか。凍らせてあげましょうか。こちらです。
어!
끝!
止めません。
Okay, I'm gonna end this video. Thank you for coming. Thank you, thank you for everything. I'll be back. I'll be back at night to study something else. I 今日の今日の今日の今日の今日のE-운동ここまでやる見てください。見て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私はちょっと休憩した後、ご飯食べて戻ってきて勉強やりたいと思います。じゃあ、오늘자 E-운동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밥 먹고 돌아와가지고 따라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最後の生存者、 last of 최후의 생존자, 에이, 스위스 선생님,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저는 또 밤에 공부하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, hasta la vista, 선생님. 자, 주세요. またね。ノー。